부자캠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빡!
안녕하세요, 부자캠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수가 멋지게 보이는 밀양에 있는 호반 캠핑장을 왔고요. 이번에 새로 산 제인아츠에서 나오는 제쿠 쉘터를 설치해서 오늘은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쉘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저도 이거 처음 쳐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쉘터 리뷰는 다음번에 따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 설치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내가 한번 살펴보겠어. 어? 뭐가 안 보이는데? 자꾸? 나도 낚시하고 싶은데.
야, 이거 건들면 안 돼.
응.
다쳐.
응.
아야해. 아무 냄새나 알았어, 알았어.
드디어 세팅이 끝났네요. 제가 자세하게 사이트 구성해 놓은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밤이 너무 늦어서 저녁부터 먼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사이트 설치해 놓은 거는 내일 낮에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승준이 보양식으로 엘에이 갈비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거 구워서 승준이랑 얼른 밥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 어, 깜짝 놀래요.
<laughs> 승준이 고기야.
아니, 저거 뭐야?
뭐?
저 개구리.
개구리?
응.
아, 맞네.
보자.
아, 개구리는 집에 갔어 이제.
아, 저기 더 부셔는데? 나 저기 더 부셔는데?
어, 괜찮아.
맛있다.
박자도 없네. 됐어, 이제 앉아서 밥 먹어. 밥 한 짠 할까? 짠.
응. 승준이가 밥 먹다가 너무 많으면 엄마 아빠한테 나 너무 많아서 못 먹겠어요 얘기하면 되지.
응. 나 너무 많아서 못 먹겠어요, 지금.
지금?
응.
너 몇 숟갈 안 먹었는데? 아, 그러면 세 번, 세 번만 더 먹자. 어때? 두 번? 세 번?
안 돼서.
두 번?
응.
알았어. 그럼 두 번만 더 먹어.
자, 가자!
대신에 많이 퍼야 돼.
응. 아. 고기가 엄청 많아.
응?
여기 고기가 엄청 많아.
모기 아니야.
뭐야?
그냥 날파리.
날파리 엄청 많아, 여기.
나는 우당탕탕. 근데 나를 써야겠다. 이거 있으면 안 터질 거야.
자, 이제 아침밥은 다 먹었고 이제 지금부터는 저희 사이트를 한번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와 있는 곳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밀양에 있는 호반 캠핑장이고요. 저도 어렵게 예약을 해서 그나마 좀 좋은 자리로 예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묵은 곳은 호반 A구역의 에프 사 번이고요. 이 호반 A구역은 한 사이트씩이 아니라 무조건 두 사이트씩 예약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렇게 두 사이트를 모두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아주 널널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쪽 편으로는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인아츠의 제쿠 쉘터를 설치를 했고요. 에프 삼 번 구역이라 너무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윈드 스크린도 같이 설치를 했습니다. 앞에 철조망도 없이 바로 저수지가 보이는 view라서 엄청 이쁩니다. 자, 텐트 내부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저번에 서커스 티씨 치듯이 밑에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해서 좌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서커스 티씨랑은 틀리게 그라운드 시트가 기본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도 이렇게 욕조 형식 그라운드 시트가 있고요. 거의 삼분의 일을 커버해 주기 때문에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내부도 보시면은 저기 에이폴대에 있는 부분이 공간을 확보해 주기 때문에 텐트 내부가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하부 ventilation이 한 군데, 저쪽 편에도 한 군데, 이쪽에도 한 군데, 이렇게 세 군데가 있고요. 상부 ventilation은 이런 식으로 한 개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러그를 깔아서 자식 생활하는데 불편함 없게끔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이제 제 랜턴들, 아까 하부 ventilation 세 개를 포함해서 에이폴대에 있는 입구 메쉬 창 세 개까지 하면은 이 쉘터 같은 경우에도 개방감이 좋아서 여름철에 사용하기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공 한 개 또 어디 갔나? 자, 알았어.
저기 있네.
자, 얘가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아빠 잠깐만 이거 쓰자.
야!
에헤.
<laughs> 다시. 자, 자, 간다. 자!
간다.
던져.
셋!
어이, 야. 오.
나 오빠하고 있겠어. 나 여섯 번째 갈래. 그냥 손바닥. 손바닥. 여섯 번째 거 갈래. 여섯 번째 갈래.
너 뭐 먹었는데?
어쭈. 아빠 나도 줘.
이거 커피야.
음.
커피. 승준이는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그래.
아이스크림 사러 갈 거야?
응.
이거 한번 하자. 어, 어제 안 했잖아. 하나, 둘, 셋.
영원히 게임 안 볼게.
아주.
Adiós.
끝.
끝. 가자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잠깐만, 나 아이스크림 사고 올게. 뛰어, 뛰어, 뛰어.
아니, 너 아이스크림.
헬리콥터랑 같이.
아니, 아이스크림 산다며.
헬리콥터랑 같이 사게.
왜?
아니, 헬리콥터랑 같이 살래.
헬리콥터?
응.
와.
그거 안 돼?
자, 저 말고 이거.
아니, 잠깐만. 라면.
그냥 챙겨, 자기 니 거.
자, 네. 알겠어. 자, 아빠, 형한테 빨리 가자.
응?
오케이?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제 찍는다.
아, 이제 없어졌어. 어디 한개미인데? 어디 아얀 개미?
어디 어디? 대한개미?
어디?
저 위에 봐, 저 위에 봐.
아까
저기 봐, 서 저기 봐. 저기 있지?
어, 내가 아까 봤던 거야.
저 나무 밑에 많다. 올라가 봐.
이건 내가 봤던 대왕개미인데?
어.
내가 아까 봤.
어, 아빠는 텐트 치고 있을게.
어, 또 있다. 어디? 여기. Oh my God.
크게 된다고, 그거는. 크게 되는 거야, 이거.
불량인가?
불량이네.
손을 거야 바꿔야겠네. 아니. 아, 이제 그거 떠나서 나 비밀방을 뭐 하잖아.
어, 기다려봐. 삼촌 고쳐줄게.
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형아 한 번씩 같이 해. 형아 줘봐. 형아도 해라고 해.
어, 이거 잘 안 됐다.
잘 안 돼? 형아도 하라고 해봐.
이거를 해야 되겠다.
다시 떼고. 된다 된다. 승주 절로 가서 이거 먹는다. 그거 먹는 동안 형아 좀 하라고 해.
삼촌 봐봐요.
우와, 잘 나오네 이제.
형아 잘 봐요. 산 거.
어, 잘 나오네.
비밀방을 한 거 잘 봐. 너무 많이.
어, 이거 봐. 승준이 것도 아 나오다 말았다.
보자. 도대체 뭘 하길래 그래 집중하고 있노? Oh my god.
어.
카메라가 얼굴 다 막아놔가지고 누군지.
아, 방금 뒹굴어가지고. 어.
좋네요.
나 옛날에 카라반 끌고 왔지.
여기요.
<laughs> 그 주인 아저씨가 와, 이 카라반 끌고 처음 갔다고.
보라.
아, 서우야, 형 들어봐.
아니야, 쉬어, 쉬, 쉬.
밥 먹을 때 뿌릴 거야, 안 뿌릴 거야? 그거 들고 있을 거야? 예. 지금 잠이 와서 정신이 없네.
핸드폰 보고 싶어.
와, 승이 잘 먹네. 물 줄까? 그 이런 반찬 배터리가 조금
아, 아닌데. 아, 아.
아예 형이가 함부로 말하면은. 난 조승우랑 같이 샤워했지.
그 형 전역하고 나서도 이제 그 이제 또 한 달 남은 사람이 또 있어가지고 또 그대로 또 있었고.
그만은 이제 집에 가면 그만 있었던
무슨 게임?
예.
자동차 게임.
아빠는 자동차 게임 없는데?
그러나 담배 피다가 걸려서 담배 다 뺏기고, 그러고 이제 백불부대 가는 기차 있다 이가.
아빠는 자동차 게임 없어.
예.
백이 보충된가 가는 기차.
맞아.
연무대역에서 딱 기차 타고 간다 이가.
백이보.
이거.
그 백이로 그 삼 일. 음, 소금 살짝 잘라갖고 돌려야 되네.
어, 흰수염상. 아, 같이
소 빠빠 먹고 있었어.
이렇게 이렇게 같이 봐.
부른 거야.
이렇게 알지?
승준이도 승준이가 퍼서 먹어 빨리. 이제 다 식었어.
고래상어는 사람 안 잡아먹어.
먹어볼까? 자자자자자.
고래상어가.
안 뜨겁지 이제?
나, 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캠핑장을 한번 둘러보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약한 사이트는 호반 A구역의 에프 사 번 사이트이고요.
A구역 중에서는 제일 구석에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독립적이긴 한데 대신에 사이트까지 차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에프 삼 번에 저, 음, 텐트가 쳐져 있으면은 짐 옮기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수뷰가 잘 보이는 사이트는 A구역 네 개 사이트인데요. 에프 일 번부터 에프 사 번까지 이렇게 호수가 잘 보입니다. 이쪽이 에프 삼 번이고 이쪽 편으로 에프 이 번과 에프 일 번이 있습니다. 호반 A구역 같은 경우에는 차는 이곳으로 내려갔다가 짐을 내리고 난 다음에 다시 주차는 위쪽 편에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호반 캠핑장의 안내도입니다. 안내도만 봐도 굉장히 넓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세 구역이 있어서 사이트 개수도 엄청 많은 편입니다. 제가 있던 곳이 호반 A구역 에프 사 번 사이트이고요. 여기 호반 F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초록색으로 표시된 데는 모두 두 사이트씩 예약을 받기 때문에 두 사이트 가격을 줘야 됩니다. 여기 앞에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는 곳이 중간에 있는 개수대와 세면장입니다. 그 앞쪽으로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곳과 분리수거하는 곳이 있습니다. 캠핑장 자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런 곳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이, 이 길로 내려가시면은 아까 보셨던 호반 B구역입니다. 이쪽 편에 자그맣게 연못이 하나 있는데요. 연못 보이는 사이트가 여기 보시면 호반 C구역입니다. 여기가 호반 B구역인데 B구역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철조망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호수가 그렇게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나무가 많기 때문에 그늘은 엄청 좋습니다. 여기 개수대에서 위로 올라가시면은 정각 사이트가 있고요. 이 정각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나무들이 엄청 많아서 여름에 캠핑하기는 엄청 좋습니다. 원래 이곳에 방방장이 있는 곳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방방장은 따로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길로 올라오시면은 마지막에 매화 사이트입니다. 매화 사이트는 나무 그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이곳에 개수대가 있고 야간에 이용할 수 있는 야간 매점이 있습니다. 야간 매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자판기를 통해서 술이나 물, 그 다음에 음료수, 그 다음에 장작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아마 밑으로 열쇠가 나와서 이 열쇠로 이 사물함을 열어서 가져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건물이 관리동이고 저기 보시면은 낮에 운영하는 매점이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장작이 이렇게 쌓여 있고요. 매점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캠핑장은 모두 둘러봤고요. 다음번에는 또 좋은 곳으로 캠핑을 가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 찍어요?
<laughs> 그러면 다, 음,
이름 뭐예요? 빨리 와.
부자캠퍼.
그럼 구독해드릴게요.
고마워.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